할렐루야. 서로 인사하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먼저 합시다. 귀하게 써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대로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신, 성경에 예수님께서 죽었던 사람 셋을 살리셨는데 그 가운데 하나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그 사건을 잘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여기 나오는 회당장, 회당장이라고 하는 것은 그 도시에 사는 모든 유대인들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도시에 유대인들이 다 모여 살면 유대인들은 늘 회당 중심으로 회당에 모여서 거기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그리고 그 회당이 이제 모든 생활에 그 당시 로마가 지배하지만 그 회당에 어느 정도 자치권을 주어서 그 유대인들 일상생활 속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은 회당에서 다 처리를 하죠. 그러니 그 회당의 장이다 그러면 그 지역 사는 유대인 중에는 최고 엘리트입니다. 가진 것도 많고 배운 것도 많고 또 인생의 경험도 많고, 그래서 참 그 지역에 사는 모든 유대인들을 신앙적으로 또 법적으로 인격적으로 이끌어갈 만한 그런 지도자죠. 그러니 그런 회당장이니까 그 야이로에는 평생 살면서 남에게 아쉬운 소리 할 것도 없고 어디 가서 무릎 꿇을 일도 없고 그런 사람이죠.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야이로를 찾아와서 무릎을 꿇고 아쉬운 소리를 하고, 내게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그러면 또 그 문제를 해결해 주고, 야이로는 문제를 해결해 주고 살았던 사람인데, 그런데 막상 자기 삶 속에 큰 문제가 찾아온 겁니다. 큰 문제가 찾아와요. 열두 살밖에 안 된 사랑하는 외동딸이 몹쓸 병이 걸려가지고 그만 죽어가는 사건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 야이로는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재산이 많으니까 자기가 가진 모든 인맥을 다 동원해서 아는 사람도 많을 것이고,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누가 용하되더라 어찌되더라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가지고 그 딸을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했겠죠. 저도 총각적에는 이런 말씀 보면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자식을 키워보니까 참 애가 감기만 들어도 부모는 밤잠을 못 이루잖아요. 그런데 열두 살 먹은 그 예쁜 딸, 보기, 보기도 아까운 딸이 그래 몹쓸병 걸려갖고 막 죽어가니, 목숨이 그냥 까딱까딱 막 넘어가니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러니까는 이 야이로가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봐도 안 돼요. 근데 한 가지 소문 들었어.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살렸대더라. 이 소문이 들어. 그런데 그 당시만 해도 벌써 이제 유대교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을 사칭한다 해가지고 그렇게 벌써 유대인들은 예수님 핍박하기 시작했는데, 그런데 유대인의 지도자니까 회당장이니까 제일 앞장서서 예수님 핍박해야 될 사람인데 그 앞에 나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러려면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온 인생을 다 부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야이로가 참 딸의 죽음 앞에서 그게 무슨 대수겠어요? 회당장이 그게 무슨 대수겠어요? 그런 거 다 내려놔 버리고 그냥 던져버리고 예수님 앞에 달려나와서 무릎을 꿇고 내 딸 좀 살려주세요. 내 딸 좀 살려주세요 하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통곡하고 절규한 거죠. 그래서 그 회당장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 딸이 목숨을 구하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고 온 집안에 예수님의 구원이 많은 큰 기적의 놀라운 축복의 사건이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 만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회당장 야이로는 그 딸의 문제가 없었으면 절대로 예수님 앞에 안 나올 사람이에요. 오히려 예수님을 핍박하는 데 앞장섰을 사람. 회당장이니까, 유대교의 지도자니까. 그런데 그 회당장에게 야이로의 그 딸의 문제가, 그 딸의 문제가 당시에는 당장에는 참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었지만 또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계기가 돼가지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또 축복의 계기가 된 겁니다. 그 딸의 문제만 아니면 절대 누구 앞에 가서 무릎 꿇을 일 없어요. 뭐하러 무릎 꿇겠어요, 회당장이. 뭐가 아쉬워서. 남에게 가서 아쉬운 소리 할 필요도 없어요. 그런데 그 문제 때문에, 그 문제가 있어서 예수님 앞에 달려오게 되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고 예수님 앞에 기도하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오히려 문제가 나중에 가면 축복이 됐어요. 우리 기독교 역사는, 우리 성경의 역사는, 우리 개인들의 역사 속에 그런 일이 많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전화위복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변화가 돼요. 분명히 화인데 딸이 죽어가니 화죠. 근데 그 화가 바뀌어서 전화해서 이복 오히려 복이 되어진다. 그런 귀한 역사가 있죠.
그래서 참 우리 예수 믿는 성도는 아무튼 지혜로워야 돼요. 살다 보면 이 모양 저 모양 많은 일 있잖아요. 이 모든 것을 복이 되게 만드셔야 돼요. 하나님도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만들어 가야 돼요. 복이 되게 만들어 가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더 겸손해져야 되고, 더 겸손해. 회당장 야이로가 지금까지는 한계를 모르고 살았지만 그 딸이 죽어가는 그 현장에서 자기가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니, 자기 한계를 다 절감하는 거예요. 그 한계를, 한계를 절감할 때 한계 상황, 인간의 한계 상황이, 인간의 한계 상황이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하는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터닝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전혀 한계를 모르고 살았어요. 다 통했어요. 그의 지식이 다 통했어요. 그의 능력이 다 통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면 다 통했어요. 다 모든 것이 이루어져 갔어요. 한계를 모르고 살았죠. 높은 지위와 아름다운 아내와 예쁜 딸과 행복한 가정 속에 다 존경받고 인정받으면서 아무 구애됨이 없이 살아왔어요. 근데 자기 한계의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 한계 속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 앞에 나와 무릎 꿇을 수밖에 없게 돼요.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예수님 만나는 그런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전화위복의 역사의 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새 가만 보면 참 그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 아무것도 아닌데 사람이 참 대단한 것 같아도 사람이 대단한 달나라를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얼마나 사람이 대단합니까, 인간이. 참 그런 과학 문명을 또 자랑하지만 그러나 또 한편 인간이 보면 너무나 아무것도 아닌 존재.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바이러스, 현미경 대고 들여다봐야 겨우 보일 듯 말 듯 꼬물꼬물한 그거에 그런 것에 그냥 사람이 그냥 픽픽 쓰러지는 걸 보면 또 인간이 아무것도 아니다. 대단한 것 같지만 또 아무것도 아닌 인간의 한계를 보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적인 선진국이에요, 여러분들. 외국 다녀보시면 실감하시겠지만 우리나라 같이 좋은 나라가 어디 있겠어요. 세계적인 선진국이고 의학도 발달돼 있고 진단기술, 치료기술 뭐 세계에서 손꼽히는 그런 선진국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러나 그것만 갖고 해결이 안 되는 게 있어요. 우리는 우리 한계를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 모든 교만을 내려놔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걸 깨달아야 돼요.
참 의료진들도 목숨을 걸고 애를 많이 쓰죠. 또 행정하시는 분들도 참 애를 많이 써요. 우리 또 평택의 시장님도 그냥 막 애 같아가지고 몇 번씩 막 전화하고 돌리고 어떻게든 이거 좀 막아보려고. 다행히 참 우리 평택은 그래도 한 다섯 명 선에서 지금 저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구 같은 곳은 너무너무 심각합니다. 너무너무 심각해요. 이게. 엊그제만 해도 벌써 한 삼백칠십여 명 확진자 들어가지고 오늘 이제 뭐 삼천오백 명, 곧 있으면 뭐 사천 명, 오천 명, 만 명까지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지면 확진, 확진을 받았어도 이 치료할 수 있는 병상이 부족한 그런, 그런 상태가 오지 않겠나, 어려움이 오지 않겠나, 걱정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어떤 환자가 생기면 어떤 경로로 이 사람이 감염됐는가 추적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걸 차단하고 어떻게 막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이제 지나가 버리고 말았어요. 이게 어떻게 감염됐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지. 실질적으로 이제 방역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지나간 겁니다. 이제는 막 닥치는 대로 환자가 생기는 대로 치료하기에 바쁘지. 그런 상태로 또 접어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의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하고 세계 최고 수준 선진국을 이야기하지만은 우리나라가 장이다 장이다 하고 지금까지 우리가 살 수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 힘으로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대단한 것 같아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인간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더 겸손해지고 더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은혜를 구하고 이럴 때일수록 또 우리 한계를 깨닫고 더 낮아져서 하나님 의지하는 그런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런 기간 동안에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걸 복이 되게 만들고 모든 걸 영적으로 유익되게 만들고 이번 기간 동안에 또 여러분들 아무쪼록 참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지금까지 누렸던 게 얼마나 큰 복이었는가. 또 막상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린 상황 되면 그게 더 절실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주의 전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이번 기간을 통해서 더 예배의 소중함을 알고 예배를 더 사모하며 신앙이 한 단계 더 좋아진 역사 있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수동적인 예배, 지금까지는 그냥 주의 종이 전해주면 여러분은 듣기만 하고 하는 그런 수동적인 예배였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말씀을 찾고 은혜를 사모하고 또 먹여주는 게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말씀을 떠서 먹고 매주 주어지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말씀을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이제 직접 그것을 찾고 읽고 사모하고 또 가족끼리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또 그런 귀한 시간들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귀하죠. 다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정신없이 살아갔는데 이럴 때 한번 가족끼리 모여서 예배드리고 서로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 갖는 것도 참 너무나 소중한 겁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복이 되게 만드는 지혜로운 백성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도 지금까지 뭐 마음만 있었지 시간이 없어갖고 바빠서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또 책을 한 권 또 쓸까 지금 계획하고 있고, 어떻게든 또 교계에 유익이 되면 좋겠다 이런 마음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고 아무쪼록 기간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믿음이 더 좋아지는 그런 축복의 시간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나온 분들은 참 대단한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이요. 참 하나님 얼마나 또 기뻐하실까. 여러분 보시면 참 대단하죠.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 이렇게 나오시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럴 텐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은혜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남은 기간 동안에 또 승리하시고 믿음 더 좋아지는 조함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 앞으로 나오지요. 그런데 참 보면 나오고 있는데 참 또 위기가 찾아와요. 우리 한번 보실까요? 우리 예, 사십, 예, 사십팔 절, 사십팔 절부터 사십팔 절부터 우리 오십일 절까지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볼게요. 사십팔 절에서 오십일 절. 사십팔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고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하도 야이로가 사정을 하니 그래 그럼 너희 집에 한번 가보자 하고 예수님 따라 나서는 길에 야이로 집에 사람이 와서 야이로 집에 사람이 와가지고 뭐라고, 예수님 그만 귀찮게 하세요. 이미 죽어버렸어요. 참 회당장 야이로가 집에서 나올 때만 해도 숨이 까딱까딱은 했지만 그래도 아직은 살아있었는데 사람이 와서 이야기하는 거 이미 죽어버렸어요. 끝났어요. 예수님도 귀찮게 하지 마시고 그만 이쯤 해서 마음 접으세요. 그러니 참 야이로가 얼마나 기가 막혀요. 억장 무너지죠. 아마 그 자리에 덜썩 주저앉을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은 그냥 계속 가자는 거예요. 계속 그냥. 내친 김에 계속 가자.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이 말씀. 오늘 이 아침 이 음성 듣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손 따라합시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할렐루야. 그래서 참 다 끝났습니다. 누구 마음대로 끝나는 거예요? 아직 예수님이 가고 계신데 누구 마음대로 끝나는 겁니까?
사람 마음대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함께 하시면 끝난 게 끝난 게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네. 누구 마음대로 끝났어요? 누구 마음대로. 참 그 미국의 유명한 카네기는 유명한 사업가죠. 또 믿음의 사람인데 평생을 살면서 자기는 세 가지 말은 절대로 안 하고 살겠다 마음에 결심하고 그대로 실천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첫째는 없다는 말 안 해요. 없다는 말. 없다는 말 안 해요. 나는 재능이 없다. 나는 시간도 없다. 나는 빽이 없다. 자꾸 없는 것만 찾고 없는 것만 찾고 이래서 못해서 저래서 못하고 없다는 말 하고 살잖아요. 여러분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없긴 왜 없습니까? 하나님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면 또 없는 것도 있게 하세요. 재주가 없는 것 같아도 또 하다 보면 하다 보면 재주가 생기는 거예요. 또 하다 보면 내가 모르던 내 재, 숨어있던 내 재주가 막 개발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다 보면 사람도 알아가고 인맥도 넓혀져 가는 거예요. 해보지도 않고 나는 없다 없다 그러고 결국엔 포기하는 말, 그러면 안 됩니다. 없다란 말 쓰지 않고. 두 번째는 다 잃어버렸단 말 쓰지 않고, 사업, 이분도 사업하다 보면 실패도 하고 어려움도 당하고 있지만 다 잃어버렸다는 말 절대 안 했다는 거예요. 잃어버리긴 뭐가 다 잃어버려. 아직은 내가 살아있고 아직은 내가 건강이 있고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가능성들이 남아있는데 잃어버리긴 뭘 다 잃어버려. 물론 잃어버린 것도 있지만 내게 남은 거 생각하고 그걸 소중하게 더 여기고 더 새롭게 시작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사업가가 돼요. 세 번째는 모든 게 끝났다는 말 절대 하지 않고 다 끝나버렸단 말 절대 하지 않고 없다는 말 안 하고 다 잃어버렸단 말 안 하고 다 끝났단 말 절대 안 하고 그렇게 사니까 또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새로운 일이 시작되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걸 경험하게 되었다. 이런 간증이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절대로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에요. 누구 마음대로 끝입니까? 예수님 함께 하시면 새로운 시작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믿음 가지셔야 돼요. 요즘 보도 보면 너무 안타까운 일이 많아요. 경기도 참 어려운 데다가 또 이런 그 전염병까지 돌아가지고 좀 자영업 하시는 분 굉장히 타격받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지금 말도 못하게 타격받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이게.
그러다 보니까는 멀쩡한 젊은 부부가 얼마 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남편이 아내를 죽이고 안, 그 아이들 죽이고 본인은 아파트에서 뛰어내려버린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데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 그런 사건 보면 야, 어떻게 조금만 더 힘을 내지, 조금만 더 힘을 내지. 아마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들 많이 있을 거예요. 지금 기로에 놓인 사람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 기로에 놓인 사람들. 한 번만 더 생각을 바로 하지. 다 끝난 게 아닌데, 아직 창창한데, 삼십 대 사십 대 한창 때. 그 순간만 보면 다 끝난 것 같고, 그 순간만 보면 다 잃어버린 것 같고, 그 순간만 보면 다 소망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또 한 번 떨고 일어나서 하나님 믿고 신앙생활하고, 정신앙 없으면 자신감이라도 갖고 또 한번 일어나 보면 또 어떻게 길이 열릴 수도 있는데 너무 안타까운 거지. 뭐. 응? 본인만 그래도 참 몹쓸 짓인데 아내와 또 아이들은 무슨 죄가 있겠어요. 아이들은. 그래 일가족이 참 어려움 당하는 그런 경우를 많이 지켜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운지 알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절대로 끝난 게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 마음대로 끝났다고 하면 안 돼요. 누구 마음대로 끝입니까? 예수님 함께하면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에요. 새로운 시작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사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롭게 시작하셔야 돼요. 새롭게. 그 믿음 가지셔야죠. 그렇게 예수님은 찾아와 주시고 이제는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오십일 절부터 오십일 절부터 한번 오십육 절까지 한 번씩 읽어봅시다. 오십일 절부터 시작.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이 손잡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손잡아 주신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일어났어요. 가보니까 곡하고 통곡하는 소리가 들려요. 너무너무 안타깝잖아요. 열두 살짜리 소녀가 죽어버렸으니. 가족들은 말할 것도 없고 주변에 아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불쌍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막 대성통곡들을 하죠.
아흔 살 넘은 노인이 가셔도 참 애통하고 통곡하는, 열두 살 먹은 이가 열두 살 먹은 이가 얼마나 예쁠 때 그래 가버렸으니까 얼마나 기가 막혀. 그냥 막 통곡하는 소리가 다 들리고, 야이로 왔지만 저 보니까 딸이 죽어가지고 축 늘어져 있어요. 얼마나 기가 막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하신 그 예수님. 가시더니 죽은 게 아니고 잔다 말씀하시고, 그리고는 가가지고 손잡고 자는 애기 깨우듯이 일어나라 일어나라 하시니, 달리다굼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하시니 참 죽은 아이가 그 말을 어떻게 알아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일어나 버렸어요. 예수님은 창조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 듣고 일어나 버렸어요. 마지막 날에 다 예수님 우리 이름 불러주실 겁니다. 마지막 날에 다 내가 너희 이름을 부르리니 너희가 다 일어나리라고 말했어요. 여러분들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의 소생은 장차 있을 부활을 상징하는 거예요. 예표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다 예수님 이름 불러주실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아무개 목사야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 우리는 부활해서 주님 앞에 가는 거예요. 얼마나 참 귀해. 그러니 참 딸이 죽어갈 적에 그 부모가 얼마나 안타까워서 그 손잡고 일어나라 일어나라 정신 좀 차려봐라 정신 좀 차려. 그 부모가 얼마나 안타까워갖고 그냥 막 손을 잡고 얼마나 그랬겠어요. 근데 부모의 손은 능력이 없어. 마음만 있지 마음만 있지. 아무리 붙잡고 흔들어봐야 능력이 부모 손에 무슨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 오셔갖고 손잡아주시고 일어나라 하시니 그냥 능력이 임한 거예요. 생명의 능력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일어 벌떡 일어나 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들 자녀들 위해 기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우리가 다 권면도 하고 설득도 하고 애도 타고 때로는 사정도 해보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자녀들 잘 되라고 잘 되라고 신앙생활 잘하라고 축복받으라고 해롭게 하라고 그렇게 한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다 잘 되라고 축복받으라고 생명길 가라고. 부모의 마음은 그런 마음이잖아요. 그렇게 되길 바래서 그냥 손잡고 매달리다시피 할 때고 있지만, 그러나 자식들은 부모의 마음 다 압니까? 부모 마음 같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도 하고 힘들게도 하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붙잡고 흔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예수님이 손 내밀어 붙잡아 주셔야 돼요. 저런 자녀들을 예수님이 손 내밀어 붙잡아 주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모가 못하는 것 예수님은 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살려줘 다 살려내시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의 영을 살려내 주시고 그 인생을 살려내 주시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 축복의 길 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예수님 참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여러분 일터와 사업장을 붙들어 주시고 예수님이 손잡아 일으켜 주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손잡아 주시면 다 넘어졌어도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 일어나는 거예요. 이 나라의 민족을 예수님이 만져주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한민국이 일어나라 말씀하시면 또 우리 일어날 수가 있어요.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예수님이 손 내밀어 잡아만 주시면 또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무리 경기가 어렵다 그래도 예수님 잡아주시고 일어나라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다 일어나는 거예요. 또 우리나라는 많은 시련이 있어요. 별별 시련. 이것도 다 또 곧 있으면 지나가요. 가슴에서 따라합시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러시면 아멘 하십시다. 다 지나가요. 지나가요. 다 곧 있으면 지나가요. 또 지나고 나면 또 옛 이야기 할 때가 있을 거예요. 또 옛 이야기거리가 돼. 야, 세상에 참 별일도 다 있지. 주일 예배를 못 드렸어. <laughs> 어, 그럴 때도 있을 거예요. 응? 저도 참 주의종하면서 이런 일은 처음이요. <laughs> 별일도 다 있네. 그렇지만 또 어떻게 하겠어요? 그 상황에 맞춰서 하나님 앞에 또 우리 믿음 지키고 신앙생활 하는 거죠. 다 지나가고 다 지나가. 예수님께서 손 내밀어 잡아주시고 일어나라 하면 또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가정에도 우리 교회에도 이 나라에도 이 복이 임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달리다굼. 삼일절 참 오늘은 참 보면은 그 절망적일 때 일제치하에 교회가 앞장서서 교회 청년들이 앞장서서 주도한 거예요. 교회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또 교회 청년들이 주축이 돼갖고 전국에 있는 전국에 있는 교회들, 교회들마다 청년들이 그렇게 중심이 됐어. 우리 너무 잘 아는 유관순 열사도 교회 청년 소속이죠. 교회 중심으로 교회에서 태극기를 찍어내고 독립선언서 만들어내고 교회를 중심으로 만세운동이 많이 일어난 거예요. 교회로 또 핍박을 많이 받았죠. 그런 상황 속에서 참 그 절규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때는 너무나 참 그 허무하게 실패한 걸로 그렇게 들불같이 일어나서 만세운동했지만 너무너무 허무하게 그냥 실패한 것처럼 보였잖아요. 그렇지만 그 절규가 헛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다 상달돼가지고 이 나라에 독립을 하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번영을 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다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 거예요. 그 희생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유관순 열사도 참 잡혀가서 얼마나 모진 고초 겪었어요. 그 어린 나이에 참 꽃다운 처녀가 입에 담기 어려운 고초를 많이 겪었어요. 무지막지한 고문당하고 그랬지만은 믿음으로 또 나가니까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고 우리나라를 일어나게 하셨어요. 대한민국아 일어날지어다. 세계에서 으뜸 가는 나라가 되게 하셨어요. 세계적인 선진국이 되게 하셨어요. 세계에서 선교사님들 제일 많이 보내는 나라로 세워가고 계시는 거예요. 세계가 우리의 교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참 이런 복을 주시요. 우리나라는 해가 지지 않는 나라예요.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겠지만은 지금 대한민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입니다, 여러분들. 전 세계 주의 종들, 주의 일꾼들 나가서 복음 전하고 있고, 우리나라 상품이 안 나가는 곳이 없고 우리나라 문화가 안 미친 곳이 없고 전 세계에 참 그렇게 영향력을 끼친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됐어요, 우리나라가요. 뭐 잠깐 어려움 당했어, 뭐 아이고 이제는 막 한국 사람들 못 들어오게 만들고 기피 대상이 됐어요, 그냥 지금은. 그렇지만 이 또한 지나갑니다. 다 지나가고 우리 대한민국은 또 한 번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손잡아 주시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믿음 가지시고 아무쪼록 이 세상에 우연은 없다. 회당장 야이로 아무것도 아쉬울 것 없는 사람, 그런 문제가 있어서 또 주님 앞에 나와 겸손히 엎드리게 되고 예수님 만나게 되고 지나고 보니 복이 되었더라. 그 가정에 구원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든 영적으로 유익되게 만들어 가시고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주님 음성 들으시고 끝난 게 아니에요. 늦은 게 아닙니다. 더 얼마든지 새롭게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 믿음 가지시고 주님 손 붙잡아 주옵소서 기도하실 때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